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에서요, 무죄를 선고받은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검찰 상고 이유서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고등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났을 때 그 다음날 상고했지요. 그리고 상고 이유서를 제출했는데 오늘 이재명 대표가 상고 이유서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대법원에서 본격적인 상고심 심리 시작을 위한 절차가 마무리된 만큼 대법원은 사건을 곧 정식 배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은 지금 1심과 2심은 사실심리 아니겠습니까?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거고요. 3심은 법률심입니다. 법률관계를 판단하기 때문에 아마 대법원에서 빠른 시일 내에 판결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법조계에 따르면요, 이전 대표 측은 대법원의 검찰 상고 이유서에 대한 답변서를 이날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0일이죠. 검찰은 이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상고 이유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면 상고 이유서를 제출했으면 일반적으로 피고인은 상고 이유서를 받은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그 상고 이유서 답변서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출 마감일이 오늘일 건데 아마 오늘 답변서를 제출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대법원도 앞서 이전 대표에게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 등 소송 서류를 인편으로 송달 완료했습니다. 그러니까 우편으로 보내면은 이 거부하니까요, 뭐 주소 부재다, 또 인편 사람이 없다 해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집행관이 직접 특별 송달로 송달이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대법원은 재판부 배정 등 본격적인 심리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이전 대표 재판이 국민적 관심사라는 점에서 전원 합의체로 사건이 회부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전원 합의체라는 것은 대법관 전원이 모두 심리에 참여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지금 공직선거법은 1심이 6개월, 2심이 3개월, 3심은 3개월, 633입니다. 원래 강행규정이거든요. 그러면 2심이 지난 3월 26일 날 무죄 판결을 받았으니까 3심은 3개월 이내니까 원래 6월 26일까지 판결이 나오도록 되어 있는데요. 자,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을 할지 파기자판할지 귀추가 주목되는데, 지금 파기환송이라는 것은 그 유죄로 해서 고등법원에 다시 보내는 것이 파기환송이고요. 파기자판이라고 하는 것은 대법관들이 직접 전원 합의체로 결정하는 것이 바로 그 파기자판이 되는데, 그렇게 우리나라는 파기자판이 별로 없다고 그래요. 상당히 없다고 그러는데, 이웃나라 일본 같은 데는 파기자판이 뭐 50%가 넘는다고 그래요. 그러나 하여튼 뭐 전원 합의체로 이렇게 파기자판이 이루어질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자, 이 이재명 전 대표는 지난 2021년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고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1처장을 몰랐다. 호주에서 골프도 쳤는데 몰랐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 골프 친 사진을 말이죠, 확대했는데 그 위조했다고 말이죠. 이렇게 <laughs> 고등법원에서 판결했잖아요. 몰랐다는 발언과, 그리고 백현동 관련해서 발언이 허위에 해당한다는 혐의로 지난 2022년 9월에 재판에 넘겨진 것이죠. 이재명 전 대표는 지난해 11월 1일 의원직 상실형에 해당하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는데, 지난달 3월 26일 날 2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본인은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상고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검찰에서 그 다음날 상고를 했고, 상고 이유서를 300페이지 분량으로 고등법원에 제출해서 고등법원이 대법원에 송달을 했지요. 자, 그래서 아마 이제 오늘 답변서를 제출했으니까 내일 정도, 내일 뭐 20일이니까요. 대법원에서 본격적으로 심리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5월 안에, 대선이 6월 3일인데 5월 안에 공직선거법 판결이 나올 수도 있을 것으로 봅니다. 사실은 6월 3일 전에 판결이 돼야 되죠. 만약에 6월 3일 대통령 치르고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다. 자, 그랬을 때 이 형사사건은 중단이 되느냐, 아니면 계속 이어지느냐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계속이 진행되느냐 아니면 중단이 되느냐 하는 건데, 우리나라 헌법 68조 2항에는요, 대통령이 거리가 될 때 또는 대통령 당사자가 사망하거나 판결입니다. 형사사건 판결의 기타 사유로 그 자격을 상실할 때는 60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 만약에 조기 대선을 치르고 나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또 60일 이내에 대선을 치러야 될 상황이 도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에서는 전원일치로 6월 3일 전에 판결이 나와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대법원에서 벌금 100만 원 이상 형을 받게 되면은 의원직도 상실되고 5년간 피선거권도 박탈당할 수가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상당히 이재명 대표 지금 더불어민주당 후보로서 상당히 입지적인 인물인데요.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내일부터 본격 심리가 돌입되겠죠. 아마 내일 대법원에서 주심 대법관이 정해지지 않겠습니까? 추첨제로 하겠죠. 본격 심리가 돌입되게 되면은 5월 안에도 판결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